네, 헤라님, 비명계 의원들을 향한 더불어민주당 강성지지층 개딸들의 비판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요.
음.
특히 이원욱 의원을 비판하는 시위 포스터에는 그 이원욱 의원의 사진을 눈꼬리랑 입꼬리를 이렇게 비틀어가지고 되게 악랄해 보이게 사용을 했다고 해요.
음.
이 같은 행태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 설마 진짜 우리 지지자들일까, 민주당원일까 의심된다라고 말하면서 민주당원이라면 이재명 지지자들이라면 즉시 중단하고 그 힘으로 역사부정 반민생 세력과 싸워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근데 요번에 반응이 좀 달랐던 게 뭐냐면 이재명 대표 이런 글에 개딸들이 당대표의 대응 방식에 문제가 있다. 그리고 한가한 감성적 발언이다. 그리고 착한 사람 콤플렉스 아니냐 등의 반발성 댓글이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지금 믿었던 개딸들에게 발등을 찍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믿은 게 이상한 사람이지. 어. 지도자는 항상 이 온건하고 중립적인 자세를 취해야지. 그리고 자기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자기 지지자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중도적으로 어, 그런 스탠스를 취하게 만들어야 돼요. 극렬하면은 그건 문제가 큰 거예요. 왜냐하면 극과 극은 통하는 거야. 그래서 아주 아주 날 좋아해 그러면 돌았을 땐 나를 아주 싫어하게 되고, 그렇게 너무나 극에 가 있는 건 온건하지 않은 그런 마음은 언젠가 그 마음이 나를 돕는 게 아니라 치게 된다고 알아야 되는 거지. 그 개딸들은 사실은 사람이 그렇잖아. 자기 인생 사는데 집중해요. 보통은. 정치질도 자기 어떤 한 부분이야. 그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소리 내는 것도 거의 자기 인생을 살지, 주로 그렇게 극렬하게 정치만 이재명한테 조금만 잘못하면 막 그 의원을 그렇게 하고, 이 정도의 극렬한 그 정치 지지자들은 뭐냐면 굉장히 약자 마음이 센 사람이에요. 현실에서 자기가 자기 존재감을 내는 게 힘들어, 약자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자기를 투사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야. 이재명 대표가 사랑받으면 내가 사랑받고, 이재명 대표가 미움받으면 내가 미움받아. 이렇게 완전히 투사해서 마치 엄마들이 아들을 공부 잘하면 막 내가 인정받은 것처럼 투사라고 그래. 우리가 그거를. 투사가 아주 무서운 거죠. 투사는 뭐냐면 그 사람의 말을 완전히 듣기도 하지만 그 사람을 꼭두각시처럼 지배하는 힘도 있는 거야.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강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통해서 자기 존재감을 느껴. 자기 스스로 못 느끼니까. 즉 이재명의 그 권력의 힘을 뺏어서 그걸 가지고 이재명 대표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막 미움을 써요. 국회의원들한테. 그때 얼마나 좋아. 자기는 약자라서 현실에서 제대로 대접도 못 받고 제대로 자기 인생도 못 사는 사람인데 국회의원들이 절절절절 매니까 거기에서 엄청 올라오는 거야. 이 막 잘난 척하는 마음과 우월감과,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지켜준다는, 이렇게 센 사람을 내가 지켜준다는 그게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지게 돼 있어. 그러면 교만해지면서 나중에는 이재명 대표 말도 안 듣는 거지.
어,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쓴소리도 할 줄 알고 좋아할 줄도 알고 온건해요. 근데 극렬하게 무조건 맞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투사해서 자기가 지배하고 싶고 그 사람을 위해서 막 지켜주고 싶고 자기가 뭐가 된 것 같은 그 마음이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의 권력을 통해서 강자들한테 미움질하는 재미가 들렸는데 말 듣나? 안 듣지. 어, 이제는 이재명 대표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 내 말 들어? 이렇게 되는 거지. 왜냐? 이재명 대표가 자기들한테 의존하는 걸 너무나 잘 알아. 머리가 아니라 이 무의식은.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감히 너를 지켜줬잖아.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칼을 들이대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제 자충수로 든 거야. 손절할 수 없어. 손절하면 아주 안티가 될 거야. 악질적인. 그리고 손절 안 하고 끌고 가자니 자기 말도 안 듣고 저렇게 계속 미움질만 하네. 그러니까 왜 그랬어? 왜 강성 지지 팬덤층이 스토커란 걸 왜 몰라? 등신처럼 머리가 그렇게 나쁘면서 어떻게 정치인을 합니까? 얕은 꾀가 있지만 진심으로 마음을 못 느끼는 사람이 그런 거예요. 큰 정치인 못 돼요. 어, 그렇게 지도력이 부재하고 팬덤층 하나 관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나라를 이끌겠어.
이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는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까요?
들어가야지. <laughs> 그게 <laughs> 개딸들도 손절할 수 있는, 자기가 손절하면 폭탄 맞아. 그러니까 들어가. 그러면 뭐 개딸이고 뭐고 다 흩어지겠지, 그치? 그리고 자기는 아픔 느끼고 새로운 정치인으로 거듭나야 돼. 그 약자 안 죽으려고 개딸들한테 의존하다 개딸들한테 절절매고. 그 등신이 뭐하는 등신입니까? 그 등신 죽이러 빨리 들어가세요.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부패한 국회와 유명무실한 지방자치단체 해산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여섯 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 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라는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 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